오늘 또 말씀을 주시고 말씀으로 함께 하시는 살아계신 여호와 우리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오늘 아침에 시편 구십팔 편에서 백삼 편까지 말씀과 에스겔 이십일 장에서 삼십 장까지 말씀을 읽었습니다. 이 시간에는 에스겔 이십이 장 이십육 절에서 삼십일 절까지 말씀을 읽고 묵상하며 기도하고자 합니다. 먼저 말씀을 읽겠습니다. 그 제사장들은 내 율법을 범하였으며 나의 성물을 더럽혔으며 거룩함과 속된 것을 구별하지 아니하였으며 부정함과 정한 것을 사람이 구별하게 하지 아니하였으며 그의 눈을 가리어 나의 안식일을 보지 아니하였으므로 내가 그들 가운데에서 더럽힘을 받았느니라. 그 가운데 그 고관들은 음식물 삼키는 이리 같아서 불의한 이익을 얻으려고 피를 흘려 영혼을 멸하거늘 그 선지자들이 그들을 위하여 휘를 칠하고 스스로 허탈한 이상을 보며 거짓 복수를 행하며 여호와가 말하지 아니하였어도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하였으며 이 땅 백성은 포악하고 강탈을 일삼고 가난하고 궁핍한 자를 압제하고 나그네를 부당하게 학대했으므로 이 땅을 위하여 성을 쌓으며 성 문들을 막아서서 나로 하여금 멸하지 못하게 할 사람을 내가 그 가운데서 찾다가 찾지 못하였으므로 내가 내 분노를 그들 위에 쏟으며 내 진노의 불로 멸하여 그들 행위대로 그들 머리에 보응하였느니라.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아멘. 에스겔 이십이 장은 하나님께서 유다와 예루살렘을 심판하시기에 앞서 그들의 죄상을 낱낱이 드러내시는 말씀입니다. 먼저 예루살렘은 자기 가운데 피를 흘렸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우상을 만들어 거기에 절함으로써 성을 더럽혔다고도 말씀하십니다. 고관들은 각기 권세대로 피를 흘리려 했고 부모를 업신여겼으며 힘없는 나그네를 학대하고 고아와 과부를 해하였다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의 성물을 업신여겼으며 안식일을 더럽혔다고도 말씀하십니다. 특별히 음란에 대하여 많은 말씀을 하십니다. 이어서 유다 모든 계층의 총체적 타락상을 고발하십니다. 거룩히 구별된 삶을 살아야 할 제사장들이 하나님의 율법을 범하여 하나님도 섬기고 다른 우상도 섬겨 거룩함과 속된 것을 구별하지 않았고 그 결과 사람들도 구별하지 못하게 했다고 말씀하십니다. 고관들도 음식물 삼키는 이리 같아서 불의한 이익을 얻으려고 혈안이 되어 있고 이를 막아야 할 선지자들은 경고는커녕 오히려 한통속이 되어 합리화시켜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백성들도 포악하여져 강탈을 일삼고 가난하고 궁핍한 자를 압제하고 나그네를 부당하게 학대했다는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계속 참아주시며 그 땅을 위하여 성을 쌓으며 성문인들을 막아서서 하나님으로 하여금 심판을 하시지 않도록 할 사람을 찾다가 찾지 못하여 할 수 없이 심판을 하셨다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 사회도 돌아가는 것을 보면 그 당시와 별반 차이가 없는 것 같습니다. 시작이 있는 것은 반드시 끝이 있습니다. 우리 모두 이 세상을 통치하신 분은 영원하신 하나님 한 분이심을 알고 심판날이 오기 전에 모두 회개하고 하나님께 나아가 정의롭고 공의로우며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내 몸같이 사랑하는 거룩히 구별된 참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아가야 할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다스리시니 만민이 떨 것이요 여호와께서 그룹 사이에 좌정하시니 땅이 흔들릴 것이로다. 아멘. 말씀으로 온 세상을 통치하시는 능력의 여호와 우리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유다를 멸하신 것은 온 나라가 하나님을 배신하고 범죄했기 때문임을 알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제사장들은 율법을 어겼고 성물을 더럽혔으며 고관들은 불의한 이익을 얻으려 혈안이 되었고 경고해야 할 선지자마저 죄를 덮어주기에 급급하였으며 백성들도 포악하여 강탈을 일삼고 가난하고 궁핍한 자를 압제하며 나그네를 부당하게 학대하였다고 말씀하신 하나님, 오늘 우리의 삶을 돌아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이 땅을 위하여 성을 쌓으며 성문화인들을 막아서서 나로 멸하지 못하게 할 사람을 그 가운데 찾다가 찾지 못하였다고 말씀하신 하나님, 우리 모두는 죄인으로 십자가 보혈 없이는 죽을 수밖에 없는 존재임을 알았사오니 회개하고 예수님께 나아가 거룩히 구별된 사람으로 살아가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묵상할 하나님의 말씀은 베드로전서 일 장 십오 절에서 십육 절 말씀입니다. 오직 너희를 부르신 거룩한 이처럼 너희도 모든 행실에 거룩한 자가 되라. 기록되었으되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할지어다 하셨느니라. 아멘. 오늘 또 이 말씀을 묵상하며 늘 말씀과 기도로 거룩히 구별된 삶을 살아가는 모두가 되시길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감사합니다.